Ought to, had better. 덩어리로 가야 되겠죠. 맞아요. 덩어리로 한번 가보자면 역시나 <laughs> 이것도 막 설명 보고 접근하기보다는요. 우선은 예문들을 보고 아, 정말 이게 조동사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You ought to see a dentist. 동사 see가 보이고요. ought가 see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동사 앞에서 도와주는 거 맞죠? 그리고 see 동사 원형 맞죠? Ought. 우리는 이 의미만 파악하면 될 것 같군요. 그래서 먼저 살짝 먼저 힌트를 딱 보자면 ought는 의무, 강요 등의 의미와 함께 논리적 가능성도 표현한다. 아까도 얘기했겠지만 조동사가 단 하나의 의미만 가지고 동사 돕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당신은 치과 의사 봐야만 한다. 이게 진료를 받다라는 의미가 되죠. 치과 진료를 받아야만 해 라고 하는 얘기네요. Sam ought to be. 아하! Be 동사 원형이죠. 조동사라는 겁니다. Ought to be ready for class. Sam은 수업들을 준비를 해야만 해. 뭐 수업 준비를 해야만 해. 이렇게 되는 거죠. You ought not to lose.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조동사의 부정은요. 조동사 다음에 not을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will not, cannot, must not, may not 이거 다 자연스럽죠. Ought to not 아닙니다. 요거 조심해야 돼요. Ought not to가 된다라는 거 요거 조심해야 되겠군요. 부정일 경우에는 ought not to lose the opportunity. 자, 여기서 the opportunity는 기회가 될 테니까 너는 그 기회를 잃어서는 안 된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잃어서는 안 된다. 괜찮죠? 조심해야 될 것은 ought to not이 아니라는 거. 자, 이번에는요. Ought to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 4번, 5번에서는 또 다른 거 덩어리 had better. It's late. You'd better. 선생님 apostrophe D라는 게 있으니까 had의 줄임말이고요. You had better hurry up. 역시 이렇게 하면 헷갈리겠다. 그죠? Hurry up에서의 hurry up이 동사니까 you'd better, had better의 줄임말이긴 하지만 역시 동사 원형 오고 있으니까 조동사 역할을 하는 거 맞고요. 의미가 뭐냐 했더니 살펴봅시다. Had better는 의무, 강요, 조언 등을 나타내는 ought to와 거의 비슷한 의미이며 선생님 그냥 같이 가면 되겠네요. 다음을 보세요. 문맥에 따라서는 위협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이거 얘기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 교재 여기 딱 언급해주네. 우리는 had better라는 표현을 뭐 하는 게 더 나을걸? 이라고 되게 좋게 생각하고 표현 많이 쓰려고 하죠. 늦었어. 우리 서두르는 게 좋겠어. 좀 그냥 아주 편안하게 쓰는 표현이죠. 그 밑에 거 하나 더 볼까요? You'd better Not touch the machine. 그 기계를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라고 지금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had better의 부정문은 had better not을 쓰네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오고 있고요. Ought to not이 아닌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죠? Had better 다음에 그냥 not을 쓰네요. 근데 이 had better가요, 위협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둬야지 사용을 마구마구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뉘앙스가요, 어떤 의미냐면 너 그러지 않으면 큰일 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뭐 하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had better의 뜻을 우리말 뜻으로만 보고 그냥 그런 의미로 다 써야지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요. 반드시 그래야 되는 상황에 쓸 수 있는 표현이라서 너 그렇지 않으면 거의 죽어 뭐 이런 약간의 그런 의미가 있어. 너 안 그러면 죽는다 뭐 이런 약간 그런 진짜 위협적인 의미가 있어서 어떨 때 쓰면 좀 이상한 표현이 될까요? 나보다 손윗 사람한테 had better를 써버리면 좀 그렇습니다. 영어 표현에서. 당신 안 그러면 나한테 죽을 수가 있어. 이런 표현이 될 수 있다고요. 그런 위협의 의미가 있으니까 had better를 그냥 우리말 단순히 뜻으로 뭐 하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마구마구 쓰지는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 이런 뉘앙스까지도 기억을 해두면 좋겠군요.